안녕하세요. 이번엔 특별편으로 마시멜로 만들기를 할 건데요. 제가 마시멜로를 4개를 넣어서 20초 정도 전자레인지 돌려서 녹였거든요. 그래서 한번 섞어볼게요. 제가 이거를 동영상을 보고 너무 꽂혀서 이거를 만들려고 마시멜로를 샀는데 다이소에서 1,000원밖에 안 해요. 근데 이게 좀 덜 녹인 것 같아요. 약간 조금 퍼져야 되는데 퍼지지도 않고 잘 섞이지도 않아서 10초만 더 돌리고 올게요. 근데 제가 카메라가 멈추는 기능이 없어서 10초를 그냥 놔둬야 되는데 조금 그냥 이런 부분은 그냥 뒤로 넘기셔도 될 것 같아요. 잠시만 이거 10초만 돌리고 오겠습니다. 네, 10초 돌리고 왔습니다. 조금 오래 걸렸죠? 근데 제가 지금 손에 다 묻어가지고 아까보다 근데 좀 더 잘 섞어지죠? 어머. 네, 이렇게 됐는데요. 제가 원래는 초콜릿에다가 이렇게 섞어 먹으려 했거든요. 근데 초콜릿이 없어가지고 아이스크림을 퍼서 섞어 먹어보려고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아이스크림 가져왔어요. 잠시 손에 묻은 것 좀 닦고 진행할게요. 네, 됐고요. 이제 아이스크림에 이런 아이스크림이 있는데, 네, 이렇게 쇠 숟가락으로 퍼서 넣어보겠습니다. 과연 맛이 있을지 잘 모르겠네요. 근데 이게 다 좋은데 좀 이렇게 먹을 때 떼어지지가 않는다는 점? 그 점이 약간 아까운 것 같아요. 이렇게 아이스크림이랑 마시멜로우랑 같이 퍼가지고 아직 맛을 안 봤는데 <laughs> 이게 마시멜로우가 잘 펴지지가 않네요. 됐다. 괜찮아요. 이게 아이스크림의 그 시원함과 마시멜로우 달콤함, 그 막 쫀득쫀득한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런 게 잘 어울려지는 것 같아요. 네, 이런 식으로. 보통 분들은 말주나 아니면 좀 원래는 처음에는 별사탕이랑 이렇게 찍어서 먹으려 했거든요. 근데 별사탕이 사러 가기가 귀찮아서 집에 있는 초콜릿을 하려 했다가 초콜릿이 없어서 어떻게 하나 생각을 하다가 아이스크림이 있어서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네, 그러면은 시간이 좀 오래 걸렸는데요. 제가 지금까지 비공개로 해가지고 못 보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근데 이제 공개로 바꿀 거니까 제 동영상 많이 시청해주세요. 안녕히 계세요.